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무슨 어, 그건 괜찮아.
알겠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터키, 파나마, 우루과이, 대한민국, 그린란드, 덴마크, 체코, 일본, 스위스, 러시아, 캄, 보츠와나, 인도네시아, 뉴질랜드, 우즈베키스탄, 이집트, 말레이시아, 중국, 몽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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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거꾸로, 거꾸로 돼 있네, 다.
네팔, 케냐, 캐나다, 우루과이, 폴란드, 멕시코, 영국, 그리스, 칠레, 인도, 콜롬비아, 프랑스, 가나, 베트남, 탄자니아, 스페인, 사우디아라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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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엄마가 섞어. 와, 와. 도아나, 잠깐만. 아, 된다. 어, 어, 가나, 어, 어, 와, 어, 와.
아! 어, 아, 피자가 유명한 거.
피자, 피자 유명한 곳. 삼, 이, 이.
아니! 잠깐만, 그런 아니, 그런 거 쓰지 마.
아니, 이로 시작해. 어, 도아나, 잠깐만.
이탈리아, 부탄, 산마니, 헝가리, 캄보디아, 키르기스탄, 미국, 페루, 이란.
어, 잠깐만, 도아나, 만지면 안 돼. 안, 어, 어, 헝가리, 어? 와, 와, 아, 어,
아니, 거꾸로 돼. 남아프리카 공화국.
어, 자.
엄마, 나 로리 이렇게 뽑았는데?
괜찮아, 빨리 해줘.
포르투갈.
어?
어, 아, 야, 몰디브, 불가리아, 파키스탄, 필리핀, 아르헨티나, 독일, 미얀마, 핀란드, 이라크, 싱, 싱, 싱이라고 시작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산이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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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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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스리랑카, 싱, 싱가포르, 이스라엘, 루마니아, 에티오피아, 타이, 브라질.
스리랑카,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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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알겠다. 뭘, 어, 알로 시작해?
어, 아니야. 볼리비아,
베스니아, 오스트리아,
베네수엘라, 응, 크, 어,
크로아티아. 안경 좀 써야겠군. 허, 아!
잘하고 있어.
허, 아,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몰라. 몰라.
코스타리카였어. 응.
야르, 나? 나?
아, 어, 아제르바이잔.
아로 시작해? 아르, 아레바이잔.
어려워?
탄잔, 아, 탄자니아.
어, 맞아.
카자흐스탄. 뉴질, 아, 뉴질랜드가. 오스, 오스트레일리아.
어, 스페인, 어, 우와, 어.
라오스. 없어?